네, 지금 저와 함께 서 있는 이 차량은요, 따끈따끈한 이천이십일 년식 차량입니다. 쏘렌토 사 세대 모델이고요. 이천이십 년 유월에 등록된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의 차량이에요. 용도 변경 이력은 있지만 사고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후드 한 군데만 교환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에 등록된 완전 신차잖아요. 이천이십일 년식이면 거의 그냥 신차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고요. 보시면 휠 쪽에 약간 긁힌 부분이 있다는 거. 그래도 타이어 tread는 굉장히 깨끗해요. 네, 십팔 인치 휠 사용하고 있고요. 뒤쪽은 휠 상태 깨끗한 편. 트렁크도 바로 열어볼게요. 보시면 이 차량 전동 트렁크 사용하고 있거든요. 와, 보시면 진짜 깨끗하죠? 역시 이천이십일 년식이야. <laughs> 연식이 굉장히 짧고 사고 이력 또한 없는 차량이라서 이 차량 이제 영상이 올라가면 금방 판매될 것 같아요. 선착순 한 대밖에 없다는 거. 네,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금방 이제 빨리 믿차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은 판매량도 이제 이번에 타사 동종 모델보다 훨씬 높았던 차량이에요. 차량 안쪽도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핸들 리모컨 기능 있는 차량이고요. 음, 음성인식, 뭐 전화 다 가능하신 차량이고, 왼쪽 보시면 이렇게 auto light control, auto 와이퍼 이렇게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또한 삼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된 차량이고요. 왼쪽 보시면 이렇게 미끄럼 방지 기능, 차선 이탈 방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안쪽 보시면 이렇게 도어 쪽 여기 이쪽 안, 안에 이렇게 싹 우드 그레인으로 디자인 예쁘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내부를 지금 보니까 옵션이 상당히 짱짱하게 들어가 있어요. 내비 쪽이 되게 깨끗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 스티커까지 아직 붙어있는 차량이거든요.
제가 지금 확인해보니까 안드로이드 오토 이렇게 있는 차량이에요. 핸드폰 이렇게 폰 프로젝션 기능 들어가 있는 차량이거든요. 핸드폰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신 것 같고, 이쪽 보시면 이렇게 블박 있고요. 하이패스 사용하실 수 있으신 것 같고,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네, 배터리 충전 단자 이렇게 양쪽에서 사용할 수 있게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키 또한 두 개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있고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언덕길 비탈 방지, 이렇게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짠! 이렇게 수납 공간 쭉 보여드릴 건데, 사실 연식이랑 주행거리에서 끝났잖아요, 이 차량. 보시면 시트 상태도 거의 신차급이에요. 굉장히 깨끗해요. 이렇게 메모리폼 시트, 가죽 시트 사용하고 있고요. 진짜 깨끗해. 네, 이 열 이렇게 컵홀더 두 개 사용하실 수 있고, 이 열도 차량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한 편이에요. 깨끗한 편이 아니라 그냥 깨끗해요. 뒤쪽에서도 배터리 충전하실 수 있고 공간도 굉장히 넉넉한 편이고요. Legroom 충분히 다리 쭉 뻗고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뒤쪽 열선 시트 있고요. 이 차량은 디젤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도 있는데 제가 말씀을 안 드렸네요. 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 삼천팔십만 원에 나와 있는 기아 사 세대 디젤 투더블유디 프레스티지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믿차로 연락주세요. 안녕.